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드디어 파이의 시대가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파이코인 어떻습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제가 자정 그리고 새벽에 올려드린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파이넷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어요. 파이넷 닷컴. 자, 이후에도 뭔가 파이코인에 대한 여러 가지 소식들이 있었고, 또 코인 시장이 지금 굉장히 호재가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 이 crypto winter라는 말이 더 이상 안 나올 정도로 하나하나씩 뭔가 해결해 나가는 이런 과정들이 생겼는데, 아무튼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면서 파이코인에 대한 다양한 소식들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진짜 좋은 소식들이 좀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코인 시장에 먼저 시황을 잠깐 한번 짤막하게 분석을 해볼게요. 자, 지금 비트코인이 오천만 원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뭐 이런 만큼 이더리움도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무려 십삼 퍼센트나 올랐는데요. 지금 엄청나죠? 제가 이거 보면서 좀 깜짝 놀랐어요. 와, 이더리움 삼백만 원 시대가 곧 얼마 안 남았구나. 참 이런 거 보면은 선물거래 두 배 때려놨으면 얼마나 행복했을까 이런 생각 잠깐 해봤는데, 어쨌든 이렇게 코인 시장이 갑자기 빨갛게 변한 이후 crypto winter가 끝났다. 사실상 이제는 상승세로 전환을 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들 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모두들 수익이 났으면 좋겠고, 아, 수익으로 전환이 됐으면 좋겠죠. 손해를 보신 분들도 꽤 많을 테니까요. 자, 그런데 이거에 대한 원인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지금 십삼 퍼센트 이렇게 급등을 한 이유는, 자, 보시는 것처럼 사실은 이티에프 승인 때문에 그런 건데요. 이티에프 승인에 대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 어차피 이티에프 승인 승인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번 주에 승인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번 주에 가상의 승인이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티에프 승인 자체가 되더라도 실제로 이거에 대한 출시가 되기까지는 이 에스원이 아직 검토 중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출시, 음, 이런 것들은 실질적으로 일, 이 개월 정도가 더 걸릴 것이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뭐 지금 당장 코인 오르는 거에 좋아하고 앞으로 이렇게 떨어질 것이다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올라갔다가 짜자자자 횡보하다가 더 올라가고 올라가고 이렇게 돼야지, 급등을 하면은 분명히 급락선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살살살살 올라가는 게 사실 가장 좋아요. 물론 이제 호재가 있을 땐 빡 한번 올려주고 그 다음에 횡보를 하면서 이 좀 다지기를 좀 해주고 다시 오르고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데, 아마 지금 코인 시장이 정말 호재로 전환하고 그리고 이제 이제 빨간색으로 전환을 했다면 그 상태로 계속 그 분위기를 이어나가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이런 생각이 어, 들고 있습니다. 자, 다음 내용 이제 살펴볼게요. 본격적으로 파이코인 여전, 여전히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파이팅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파이팅. 근데 약간의 뭔가 가정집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면서 가정집이 아니요, 가정집인가요 이거? 뭔가 아까 할머니 한 분도 계시고 뭐 사진도 찍고 이런 걸 보니까 뭔가 하여튼 파이코인에 대한 모임, 그 열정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점심 한 끼에 사십 파이, 조금 비싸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십 파이 정도면은 보통은 막 일 파이짜리도 있고 십 파이짜리도 있고 뭐 사람마다 그 기준은 다르겠지만 해외에서 아마 베트남으로 보여지는데 베트남에서는 이런 요리들 그리고 나머지 뭐 사진도 추가적으로 있는데 요런 것들을 어떻게 해요? 사십 파이에 먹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메뉴는 하나 둘 셋 뭐 네 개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아무튼 간에 뭐 이렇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내용 보면은 아프리파이몰 해가지고 개인과 기업이 파이코인을 사용해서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의 지씨브이 상품과 서비스를 교환할 수 있는 플랫폼은 제공하는 혁신적인 온라인 쇼핑몰이다 해서 아프리 파이몰이 이제 곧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어요. 아프리카 사람들한테 뭔가 조금 더 이런 거 마케팅 그리고 뭔가 마켓이 파이 마켓이 오픈했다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요런 거를 조금 만들었는데 coming soon이라고 돼 있죠. 주로 coming soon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곧 나올 뭐 이 내용들을 좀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파이코인을 사용해서 상품을 살 수 있고 뭐 이런 정도에 불과해야 되는 거지 여기서 더 나가서 막 파이를 갖다가 사고팔고 하면 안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그 부분은 꼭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다음 내용처럼 말이죠. 자동차 파이몰은 파이 지씨브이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를 지원하고 실제 거래 시간은 파이 mainnet 이후에 이렇게 자동차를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로 하겠다라는 건데, 야, 저 같으면 이거는 뭐랄까요? 통관료 막 이런 게 있더라도 해외 중국에서 아마 이걸 하는 것 같은데 중국에서 영 점 이일 파이, 영 점 이삼 파이 이런 식으로 자동차를 구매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로 가져올 때 뭐 이런 거 내더라도 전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결국에는 파이를 영 점 이오 파이만큼만 소비하고 그 다음에 돈은 돈대로 내고 해도 한 몇백 정도밖에 안 되겠지만요. 여러분들 몇백? 몇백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개인적으로 생각은 이래요. 몇백 더 들라나요? 천씩 들라나요? 아무튼 그래도 벤츠 같은 거 이런 걸 구매하는데 영 점 이오 파이에 한 천, 천만 원 정도? 이렇게 그 해외에서 들여오는 거 그것 때문에 관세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 때문에 그런데 아무튼 그래도 싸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자, 다음 내용 보면은 이렇게 파이에 대한 모임, 지씨브이 모임이라고 하죠. 아예 이제 베트남에서는 이런 것도 합니다. 그래서 너무 여기에 세뇌해버리면은 약간 곤란한 부분이 생길 수도 있겠는데 뭐 이거는 각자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파이코인으로 이런 얘기가 나와요. 구십팔 년도에는 뭐 이렇게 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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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러 했는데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일 파이당 뭐 이렇게 카트, 카트가 점점 늘어나요. 내년에는 더 카트가 많이 늘어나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비로소 슈퍼카, 뭐 람보르기니, 페라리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라고 이렇게 사진 짤을 올렸는데 정말 이렇게 된다면 좋겠죠. 과거에 비트코인 일억 간다라고 했을 때가 아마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뭐 이쯤으로 예견하셨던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뭐 어쨌든 간에 지금 이것은 그냥 꿈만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파이가 정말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저도 동일합니다. 자, 다음 내용 볼게요. 이백육십구 점 구만 팔로우. 어, 조금 더 늘어났죠. 리플이 늘어났던 거는 코인 시장 자체가 좀 더 활성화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는 별로 안 좋은 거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코인 시장이 같이 활성화돼주면서 이렇게 팔로워가 늘어나면은 또 경쟁의식이 생기겠죠. 파이 네트워크 역시 조금 더 이렇게 견제하기에 따라 붙었습니다. 그래서 영 점 팔, 그리고 팔천 명 차이로 아직까지는 그 숫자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 원래 구천이었잖아요. 엊그저께는. 근데 다시 팔천으로 내려왔고 뭐 그그저께인가요? 한 팔천 명에서 칠천 명 이 정도까지 됐다가 다시 이렇게 구천 명 늘어났다가 지금 팔천 명으로 격차를 줄여놨습니다. 그리고 어제하고 이어서 오늘도 동일하게 되어 있는 상태라는 거 좀 더 파이팅 했으면 좋겠고요. 파이코인이. 자, 다음 내용 볼게요. 자, 이렇게 케이와이씨 애플리케이션 업데이트 해가지고 케이와이씨 신청이 확인되었다. 그래서 브라우저의 케이와이씨 앱을 통해서 케이와이씨 검증자가 될 수 있다라는 이런 내용이 뜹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파이 브라우저 그리고 파이 케이와이씨 파이 앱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채굴 버튼을 눌렀을 때도 이렇게 뜨는 경우가 있고 그냥 파이 앱 자체를 틀었을 때 이렇게 뜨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한번 여러분들의 케이와이씨 인증 좀 답답하실 때는 그냥 잠깐 냅뒀다가 파이 앱만 틀어서 한번 보기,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저도 이 내용을 좀 확인을 해봤는데 어, 저는 여기 안 뜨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나만 또 차별하는구나, 나만 또 억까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어, 좀 더 기다려본다면 좋은 소식이 있을 거예요. 그 이유는 지금부터 뒤에 나올 백데이터 때문에 그런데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갑자기 지갑이 이만 천 개가 늘어납니다. 아니 계속 빵빵빵빵 며칠 동안 찍혀있다가 이렇게 이만 천 개가 늘어났다라는 건 상당히 또 의미심장하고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전체 마이닝 보상해가지고 천사백십이만 이천칠백사십칠 개의 파이가 이렇게 늘어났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여기에 대한 lockup 해제도 마찬가지지만 migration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는 거예요. 그쵸? 대량 migration이 시작이 됐고 이거에 따라서 기존에 케이와이씨 인증을 받았던 사람들은 migration이 진행이 되고 있고 전환이 되신 분들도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까지도 우리가 좀 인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케이와이씨 인증이 안 됐다 또는 플러스 케이와이씨 인증, 아 이거 플러스 뭐예요? migration 이 자체도 뭔가 안 되고 있다, 이런 분들 모두들 이거 거두절미 하시고 이번 기회가 진짜 뭔가 쭉쭉쭉 올라가는 상승의 랠리를 통해서 어, 파이코인도 이 분위기 타가지고 전환도 잘 됐으면 좋겠고 케이와이씨 인증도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마지막 내용으로는 대시보드 보면은 지금 케이와이씨 삼십 일 동안 만 천사백이십칠 개라고 돼 있죠. 이만큼 케이와이씨 인증을 받았다는 건데 상당히 또 적어요. 어떻게 보면 인원 자체는. 근데 좀 더 분발해야 될 필요는 있겠다. 왜? 케이와이씨 인증이 그때 추정상 오백만 명 정도 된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좀 더 뭔가 케이와이씨를 분발해야 우리 mainnet도 내년 삼월이다, 내년 일월이다 얘기하는데, 사실 일월에 대한 거는 제가 추후에 영상 올려드릴 게 있는데 어, 그 영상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삼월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은데 좀 더 기다려본다면 그거에 대한 또 결과 윤곽 어느 정도 나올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또 한국에서는요 지금 노드가 또 늘어났어요. 그쵸? 노드가 늘어났어. 점점 또 격차를 벌리고 있습니다. 이 일본과의 격차 팔백사십이 개 정도 되는데 음, 격차가 약간 늘어난 것 같은데 팔백사십 개에서 뭐 아무튼 간에 사우스 코리아, 한국이 계속해서 노드의 숫자가 올라가고 있고 올해, 이번 달 안에는 삼만 이천 정도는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파이코인을 점점 더 많이 하고 있고, 뭐 이거의 원인 저는 파이코인이 단순히 좋아서 그쵸 커뮤니티 힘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도 있지만 파이코인이 자체적으로 코어팀이 하고 있는 이런 발전적인 모습들, 그쵸 발전적인 모습들 플러스 지금 코인 시장에 호황기로 들어섰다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아 진짜로 파이코인만큼이 지금 할 수 있는 적기가 아닌가. 아 물론 여러분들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파이코인 채굴해도 돼요 하면은 네 당장 채굴하세요 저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제 추천인 코드 막 에프이유 이런 거 적으라고 얘기하지도 않아요. 파이코인은 그냥 가입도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각자 한번 판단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파이코인이 정말 저 또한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지금 코인 시장이 다시 뭔가 상승세로 전환하는 만큼 파이코인 역시도 좀 좋은 분위기 타가지고 상승세로 쫙쫙 전환해가지고 mainnet도 이뤄지고 그리고 파이코인의 가격도 쫙쫙 올라가게 이렇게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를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